네, 안녕하세요. 오늘 서비스 레슨을 할 건데 선생님은 뭐 한번 넣, 넣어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네. 하회전.
하회전, 포핸드 커트 서비스 하회전이죠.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잠시만요. 일단은 이제 서비스가 지금 여기서 놓으시게 되면은 이게 무슨 서비스?
아, 아, 예.
아웃이에요. 조금 나오세요. 스톱. 아니야, 그것도 지금, 지금도 들어간 거예요. 스톱! 좀 약간 좀 넣어보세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포핸드 커트 서비스를 two bound 짧게 해서 커트성을 많이 주는 서비스잖아요.
예, 예.
다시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지금 이게 내가 서비스가 잡아서 이런 two bound도 중요하지만 너무 바운드가 커서 이렇게 two bound로 가게 되면 상대방이 오히려 그거를 역을 이용해서 플릭하기가 더 쉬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two bound는 two bound 약간 볼이 이렇게 좀 보시면은 약간 빨리 가는 게 좋아요.
네.
맞고서 한 이 정도에서 two bound 가는 게 좋아요. 여기서 맞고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 네, 지금. 빨리 넣어보시겠어요?
아, 약간,
그렇죠. 그러니까 볼이 약간은 이렇게 밀려 나가는 게 좋아요.
아, 밀려나가.
약간만. 나올랑 말랑하는 그런 느낌? 한번 넣어보세요. 아, 이거 바운드 너무 커요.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넣으시면 돼요? 다시. 지금 또 당황하니까 또 손이 또 들어가요, 지금.
아, 어,
그렇지. 네. 그렇지, 봐. 그죠? 자, 스톱. 이게 서비스가 뜨는 이유가, 한번 잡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자세 잡으세요. 그죠? 자, 스톱. 이 상태에서 띄운 상태에서 이 라켓, 이 면이 너무 얇아요. 너무 얇으니까, 자, 잠시만요. 아니, 잡으셔요.
어,
너무 얇으니까 이렇게 뜨는 거야. 이거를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이렇게. 돼요? 이 정도만 해도. 볼에 맞는 면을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 선생님은 너무 이렇게, 너무 얇아요. 라켓 면이 이렇게 이 정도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지금도 제가 여기 볼이 걸리는 이유가 지금 여기 맞춰서 그래요. 이 정도 맞춰서 이렇게 좀 밀어주세요. 돌아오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
어, 차라리 그런 느낌이 나아요. 그렇죠. 어, 이렇게 해도 지금 돌아오잖아요. 그렇지. 어, 이게 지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이, 볼이 이렇게 들어오면 건들기 힘들어요. 근데 아까처럼 하게 되면 볼이 통통통 튀어와요.
그렇지. 이게 나아 훨씬. 아, 또 들어온다. 지금 그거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많이 들어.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요. 이렇게 돼요. 이 팔꿈치가 지금 왼손 토스하는 이 팔꿈치가 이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렇죠. 들어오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돼야 돼요.
아, 허벅지를 여기다 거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럼요. 너무 내가 만약에 허벅지를 여기 탁구다이, 탁구대 여기에 걸었으면 내 토스하는 손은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아,
여기 있어야 돼요. 선생님인데 딱 여기 있어요. 이게 안 돼요. 그리고 오픈 서비스 펴주고 다시 스톱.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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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아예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 내 볼이 맞는 이 타점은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볼이 내려오면서 내 명치 부분 있죠.
아, 나이스.
명치 살짝 윗부분에서 맞춰야 돼요. 그렇지. 살짝 이런 식으로. 그렇지. 지금 스핀은 충분해요. 근데 이 스핀을 지금보다 더 많이 주려고 밑에서부터 확 너무 올려치지 말고 얇게 맞아서 뜬단 말이에요. 그거를 좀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할 거를 그냥 이 정도만 해요. 너무 올려치지 마요. 너무 올려치지 마요. 그렇지. 오, 좋아요. 지금 하시는 서비스를 보면은 백사이드 two bound, middle line 바운드 two bound, 그리고 포어 사이드 이쪽 부분에 포어 쪽에 two bound, 이렇게 나눠서 넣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넣어서 two bound, two bound. 아, 지금도 이렇게 너무 떠요.
약해, 얇아요?
그렇지. 조금 약간 내가 여기에서 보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서비스가. 이런 느낌을 약간 내가 바운드를 죽여줘야 돼. 이렇게. 죽여줘야 돼. 이렇게. 죽여줘야 돼.
어, 죽여줘야
죽여줘야 돼. 어, 그렇지. 더. 그리고 맞는 순간에 이 중심 이동이 보세요. 자, 하나 할 때 무릎을 구부리세요. 그리고 토스와 동시에 무릎 펴고 맞는 순간에 다시 구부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러면은 내가 이 바운드를 더 많이 죽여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아이고.
하나, 둘, 이렇게 다시 죽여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 손 피시고, 손 피시고 하나를 하더라도, 네. 하나를 하더라도, 하시더라도 지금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이거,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준비 동작 오픈 서비스를 생각하고 서브 서비스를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왜 그러냐면 제가 만약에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면 서비스 넣어보세요. 자, 수동 상대방이 이렇게 리시브 할 수 있는 자세를 여기서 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선생님 만약에 서비스 볼도 많이 안 주고 그냥 이렇게 넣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상대방은 리시브할 자세가 없이 그냥 서비스 주겠다는 거예요. 좀 넣어보세요. 자, 그렇지, 그렇게. 어, 지금 서비스 좋았어요. 어, 많이 찍히잖아요. 지금도 또 들어왔어요.
아, 또 들어왔네.
어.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죠. 자, 지금 오늘 제가 포핸드 커트 서비스 후반부를 봤는데, 보시면은 첫 번째, 볼을 너무 짧게, 짧게 넣으려다가, 짧게 넣으려고 볼을 강한 회전을 주려고 너무 이렇게 바운드를 높게 하지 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이 오픈 서비스 손 피시고 이렇게 팔꿈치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그거를 조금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회전량은 충분해요, 지금. 회전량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본인의 세 번째 중심, 맞는 순간에 중심에서 이렇게 바운드를 최대한으로, 어, 그렇죠. 최대한으로 낮게 해서 보내주시면 더 좋은 서비스가 될 것 같아요. 어우, 좋, 좋네요, 지금. 그렇지. 맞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